엠지세대들이 한국으로 넘어온다는 소식입니다. 지난해 국내에 입국한 북한 이탈주민이 총 백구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이 이십 대 삼십 대였습니다. 엘리트층도 열 명 안팎이었습니다. 통일부 이천이십삼 년 북한 이탈주민 입국 인원 현황 브리핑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에 입국한 북한 이탈주민은 남성 서른두 명, 여성 백육십사 명 등 총 백구십육 명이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하면 세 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출신 지역은 양강도, 함경도 등 북중 접경 지역이 많았습니다. 상대적으로 생활 수준이 높은 평양 출신도 십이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외교관, 해외 주재원, 유학생 등 엘리트 계층 탈북자 수가 최근 몇 년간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엠지세대 탈북도 증가 추세입니다. 통일부는 그동안 이공삼공 세대 입국이 전체 입국자 수의 절반을 넘었고 증가 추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탈북 동기로는 북한 체제가 싫어서가 식량 부족보다 더 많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대를 기준으로 뒤바뀐 것입니다. 최근 북한은 심각한 내부 변화에 직면해 있는 상황입니다. 김정은은 대한민국을 제일 적대국으로 간주하도록 교육과 교양 사업을 강화할 것이라고 하면서 긴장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교육, 교양 사업이 등장한 것을 보면 북한 청소년들이 한국의 생활상과 문화에 심취해 흔들리고 있음을 드러낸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통일부 관계자는 북한의 향후 북중 국경을 개방해 나갈 경우 국경을 통한 탈북자가 점진적으로 증가될 가능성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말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사오이 똑같이 무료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